스팀 청소기 추천 top three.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 BA-BS 이천이백삼십삼 에스는 강력한 스팀 분사로 찌든 기름때와 얼룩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 예열 시간이 삼십 초로 짧아 즉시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노즐과 연장 툴 덕분에 주방, 욕실, 바닥 등 여러 공간에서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유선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칠 미터 이상의 긴 전선은 서른두 평 규모의 공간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물론 제품의 무게가 다소 무겁고 버튼을 계속 눌러야 하는 점은 아쉬움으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청소 성능과 사용의 용이성을 고려할 때 구매 후 만족도가 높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청소 후 하얗게 변하는 걸레를 보며 느끼는 쾌감은 이 제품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전반적으로 비쎌 슬림 스팀 청소기는 효과적인 청소 도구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한경희생활과학 스팀 청소기 SLO 오영영 비엘은 사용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스팀 청소의 효과로 인해 바닥이 깨끗해지고 개비린내 제거에 탁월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유선 모델로 사용 시간이 길어 청소 중 전원을 다시 꽂을 필요가 없어 편리하다는 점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물통 용량이 넉넉하고 관리가 용이해 사용 후 물 비우기가 간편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가성비가 뛰어나며 소음 또한 불편하지 않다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성능과 편리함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에어보나 스팀 클렌저 청소기 에이비에스엠 팔백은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스팀이 빠르게 나와 청소 시간을 대폭 줄여줍니다. 특히 바닥이 깨끗해지는 성능이 탁월하여 손걸레질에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스팀 덕분에 세균 걱정도 없애주며 타일 사이사이까지 깔끔하게 닦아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다만 유선으로 인해 이동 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도 있지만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을 감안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청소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훌륭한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